이번에는 자주 접하지 않은 발음기호를 보고 소리내는데 익숙해지는 데 있어 보통 내용 전달에 크게 어려움이 없는 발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모양의 발음기호는 입술을 작게 모아 앞으로 내밀면서 she 소리를 냅니다. 이렇게 말을 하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은 소리를 내면서 밖으로 공기를 밀어냅니다. 그럼 이 발음기호가 포함된 여러 표현들을 발음기호와 함께 보고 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Dish, machine, ocean, push, shall, she, sheep, sheet, shirt, shop, show, special, wash 와 같이 말을 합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모양의 발음기호는 입술을 작게 모아 앞으로 내밀면서 G 소리를 냅니다. 이렇게 말을 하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은 소리를 내면서 밖으로 공기를 밀어내며 또한 말할 때 성대가 울리게 됩니다. 그럼 이 발음기호가 포함된 여러 표현들을 발음기호와 함께 보고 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Beige, collision, confusion, decision, pleasure, treasure, usually, vision 과 같이 말을 합니다. 세 번째로 보여드리는 모양의 발음기호는 말할 때 우선 혀의 앞부분을 윗니 잇몸 쪽에 두는데 이때 읒을 하면 어떤 혀위치를 갖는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뒤 입술을 모아 앞으로 내밀면서 치 소리를 냅니다. 이렇게 말을 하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은 소리를 내면서 밖으로 공기를 밀어내며 또한 말할 때 성대가 울리지 않습니다. 그럼 이 발음기호가 포함된 여러 표현들을 발음기호와 함께 보고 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Catch, chain, change, cheap, cheese, cherry, chew, children, choose, church, each, much, nature, picture, question, watch 와 같이 말을 합니다. 네 번째로 보여드리는 모양의 발음기호는 말할 때 우선 혀의 앞부분을 윗니 잇몸 쪽에 두는데 이때 으을 하면 어떤 혀위치를 갖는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뒤 입술을 모아 앞으로 내밀면서 G 소리를 냅니다. 이렇게 말을 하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은 소리를 내면서 밖으로 공기를 밀어내며 또한 말할 때 성대가 울립니다. 그럼 이 발음기호가 포함된 여러 표현들을 발음기호와 함께 보고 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Age, bridge, German, jeep, Jew, joke, judge, July, jump, June, just, orange, page, strange, village, wage 와 같이 말을 합니다. 다섯 번째로 보여드리는 모양의 발음기호는 받침 이응 소리를 냅니다. 이렇게 말을 하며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은 말을 할 때 코로 공기를 내뿜는데요. 그럼 이 발음기호가 포함된 여러 표현들을 발음기호와 함께 보고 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Ink, angry, English, wrong, reading, sing, smoking, song, spring, thing, think, tongue 과 같이 말을 합니다. 그럼 오늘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는 영어 발음 및 영어 발음 기호에 익숙해지기 세 번째 시간으로 한국인이 보통 수월히 말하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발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라파엘이었습니다.